버섯도리, 버섯도리!
응?
버섯도리 오늘 24시간 챌린지 할 건데 하고 싶은 챌린지 있어?
아, 그래! 24시간 게임만 하고 살기 챌린지!
어? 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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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와!
안 돼.
아이, 엄마 있잖아.
오, 좋아, 좋아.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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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진짜, 진짜, 진짜! 그러면은 마크도 하고, 뭐 불을도 하고, 뭐 슈퍼 머니맨도 하고, 너 다 하자, 다 해.
그래, 다해 다해. 그럼 마크부터 go.
오케이!
마크부터 다
마크부터
완전 신났는데?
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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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내려.
어?
호이!
아,
어이, 만졌어.
쿵 저리 가. 아이, 난쟁이들.
아이,
에이, 이것도 안 돼.
나이 차도 엄청 나거든.
아빠도 안 돼.
와, 아빠 까치발했어.
어?
까지마, 까지마.
아니야, 아빠 까치발 안 했어. 잘 봐. 엄마 왜 발만 찍어? 어?
내가 보고 있을게. 아!
드디어 우리 엔더 드래곤 잡으러 가는 거야? 가자 가자.
잡았어!
잡았어? 우리도 드디어 엔딩을 보는 건가?
예!
자, 이제 끝났으니까 그만하자.
아!
와, 엄마 한 3시간 한 거 아니야?
아, 몰라. 한 4, 5시간 한 거
아니야.
뭐 4-5시간?
같은데?
<laughs> 와, 피곤하다 진짜.
아.
바로 불을, 불을, 빨리 불을 켜, 불을.
그래, 공격, 공격.
<laughs> 그래, 하자. 오늘 게임으로 살기 24시간이니까 하자. 빨리 엄마 하자 하자. 이번 판은 내가 1등 하겠어.
그래, 내가 1등 하겠어.
내가.
뭐지? 옆에 누구지?
어!
엄마, 엄마 저리 가. 엄마, 엄마 저리 가. 야, 나.
아니, 왜 나만 공격해?
오케이, 잘 가.
무슨 소리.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게 뭐야?
오, 엄마 쎄.
아니, 오.
아, 뭐야?
오.
아, 이제 그만하자. 아빠 계속 폰 보고 컴퓨터 오래 하니까 눈이 아파. 이제 다른 거 하자.
다른 거 뭐?
나라 이름 맞추기 어때?
왜? 그게 뭔데?
아빠가 몸으로 나라의 특징을 표현하면 너희들이 맞추는 거야. 재밌겠지?
재밌을 것 같아.
재밌겠다. 해보자.
아빠 해봐.
나 먼저? 그래, 나 먼저 할게.
아빠 먼저 해봐.
카메라, 엄마 카메라 들어. 자,
얼마나 저러나 보자.
잘 보고 맞춰.
어?
뽕수루 100주년 축하해 쇼. 이거 가쇼. 100주년 고마워. 100주년 선물.
아! 알겠다, 알겠다, 알겠다.
뭐?
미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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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국.
그래, 미국 정답.
그 선물 준 거잖아, 프랑스가.
버섯돌이 똑똑한데.
어.
자, 다음 문제.
어.
잘 봐.
어.
똥 밟았어.
아니,
아니, 다시 해봐, 다시 해봐.
아니, 나라 이름인데.
다시 해봐.
아, 알았어, 알았어.
또 밟았네, 또. 아니, 아빠는 리듬 타고 있어. 아빠는 리듬 타고.
아니.
응?
응?
스페인?
오, 어떻게 알았어?
오, 스페인?
조사
오, 엄마 정답.
아, 맞네. 상추, 상추.
아니, 아빠 표현을 너무 잘하니까 너희들이 잘 맞추는 것 같아.
아니, 못 맞추고 있잖아.
아니야.
자, 다음 문제.
어.
아, 좀 모자이크 처리할게.
많은.
어?
아, 이거 뭐야, 이거?
아니, 원래 이런 옷을 입고 있어.
어?
아, 뒤에서 보여줄게.
하와이야?
아! 안 돼!
팬티 보인다. 아니, 팬티 보인다고.
뭘 그렇게 보인다.
팬티 뭐야!
알았어, 내리고 갈게 그러면. 아니, 원래 이거 이렇게 입고.
올렸다고 치고, 올렸다고 치고.
아, 나 올렸다고 치고.
네?
아,
1번.
일본에 이런 춤이 어딨어? 여자가 요렇게 가리고 있어.
아, 여자.
여자.
어.
아, 알겠어.
뭐, 빨리 해.
나도. 2초.
어, 있어, 정답!
아, 내가 하려고 했는데.
와, 힘들어.
아, 이거 재밌다. 또 하자, 또 하자.
뭘 그만해. 아빠 힘들어. 지금 아빠만 계속 하고 있잖아.
아빠가 안 나면 <laughs> 맞추는 것도 힘들어.
뭘 힘들어. 하나도 안 힘들어 보이는데.
아, 근데 나랑 맞추기 하니까 갑자기 놀러 가고 싶다.
아, 그러니까. 아, 아빠도 해외여행 가고 싶어. 인도 가서 인도 카레도 먹고, 프랑스 가서 달팽이 요리도 먹고.
어. 아, 달팽이야.
잠깐만 기다려.
어? 어디가? 엄마!
이거 하자, 이거.
오, 이거 뭐야? 오, 코비마불! 이거 이번에 세노비스 키즈랑 부루마블이랑 콜라보해서 새로 나온 코비마블이잖아!
어? 근데 세노비스 키즈는 그거 아니야? 우리가 매일 먹는 거 그거?
오, 맞아. 너희들 매일 먹는 거 있잖아. 그거. 코알라 그려진 거.
아, 그거!
어, 예. 이 코알라 이름이 코비야. 이 부루마블은 코비 카드가 들어있는 한정판이란 말이지.
<laughs> 아빠 또 한쪽판에 꽂혔네, 꽂혔어. <laughs>
오, 어떻게 알았어? <laughs> 한정판이라서 이 아빠가 더 빠르게 구해야지. 핸드폰 게임 말고 이런 보드 게임을 해야지 사회성이 발달하는 거야.
사했어?
오, 게임하면서 사람들이랑 대화도 하고 생각도 많이 하게 되잖아.
응.
여행 가서도 새로운 친구들이랑 하면 얼마나 금방 친해지겠어, 안 그래?
어, 맞아.
이게 또 작아서 가방에 들어가기 딱 좋다고.
아, 그러겠네! 우리 빨리 하자! 빨리 보여줘!
그래. 여기 있는 이거 황금 열쇠!
응?
이건 아빠 거야.
왜?
왜?
응? 그게 왜 아빠 거야?
룰이야, 룰. 황금 열쇠를 아빠를 주고 시작하는 거야.
아니잖아, 빨리 내놔.
<laughs>
<laughs> 아, 또 속을 뻔했어. 아,
아, 아깝다.
우리 팀으로 하자, 팀.
어.
팀? 오, 좋아. 그럼 아빠랑 편할 사람. 뭐야, 얘 반응 엄청 빨라. 아니, 아빠랑 팀하기 그렇게 실래? 콧구멍 커졌어, 임마.
아니야, 내가 아빠랑 같이 할게. 빨리 하자.
그렇지. 역시 버섯돌이 하이파이. 응, 원이 두 꼬박.
아빠 두고 봐!
아빠 차례지.
어.
어. 아, 무인도!
<laughs> 아빠 어릴 때 점령했던 동네가 무인도야? <laughs>
버섯돌이, 우리 같은 편이야.
아빠 무인도에 사니까 사람이 짝 먹은 거네.
아니, 뭔 소리야. 아니라고. 너네는 안 걸릴 것 같아?
안 걸린 것 같은데?
정말 파산해버려라.
파산.
파산. 버섯돌이 비싼 거 없어. 요거 미국. 미국 나와.
파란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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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지.
미국, 미국, 미국. 중국 땀난다. 미국, 중국. 자, 잠깐만. 이거는 버섯돌이의 베이징. 예, 엄마 파산이다. 전재산 기부해.
안 돼, 버섯이라니.
나 엄마 파산할 줄 알았다니까.
아까 계속 놀리다니.
<laughs> 버섯돌이 대한민국 걸리면 안 돼.
좋았어, 이제 내 차례지.
어? 대한민국. 안돼, 버섯돌이 파산이야. 아니, 다 팔면 얼마야? 아!
예.
운빨 진짜 없다. 아니, 그래서 어째 저걸 뽑냐? 너 진짜 대단해. 와.
아빠도 그런 파산한다. 저주 걸려서.
아니, 나는 무인도에 평생 있을 거야. 나 계속 무인도에 있을래.
안 돼! 안 돼! 해야 돼!
그럼 진 게 아니잖아.
아니야! 그러면 아빠 진 거야.
야, 원이 새로운 강자인데? 야.
운빨 진짜.
아, 너는 진짜 운빨 없더라.
왜?
대한민국을 뽑다니 거기서.
아, 오늘 진짜 좋아! 진짜 재밌었어!
그지?
24시간 게임이라니!
그러니까 이런 컴퓨터 게임도 재밌는데 이런 보드 게임이 진짜 엄청 재밌는 것 같아.
나도.
아빠 또 재밌는 게임 없어? 다시 하게 또.
오, 게임? 오, 그래! 이걸로 하자.
에? 그걸로? 그건 아침에 먹는 비타민이잖아.
오, 이거 맞지? 멀티비타민이지? 여기에 보면 딸기맛, 포도맛, 오렌지 맛이 있어. 우리는 이거를 잠깐 이렇게 한 곳에 다 담고 딸기맛 먼저 찾기 대결을 하는 거야.
응.
어때?
에? 그러면 손 큰 사람이 유리하잖아.
맞아, 왕창 집으면 되잖아.
오빠 손 커.
에, 아니지. 딸기맛만 잡아야 된다니까. 그리고 손쓰기 금지. 젓가락으로 하자.
오, 괜찮은데 빨리 하자.
오, 시작! 자, 첫 번째 경기 버섯돌이 대 엄마.
근데 이건 뭐야?
파이팅!
이건 어른이니까 페널티가 있어야지.
알았어.
안 돼, 안 돼. 끝에 잘 봐도 돼. 그게 규칙이야.
아, 뭐.
제일 끝에. 아니, <laughs> 그렇게 끝에 말고 제일 끝에.
아니, 불편해.
버섯돌이는 마음대로.
아, 그래.
자, 빨간색 딸기 맛을 가장 많이 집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알았어.
시작!
오, 잠깐만.
야, 엄마 완전 잘하는데? 아니, 엄마.
오, 잠깐만.
<laughs> 엄마 완전 초인이야, 초인. 방해, 엄마 방해.
어머.
끝났어?
없어. 확실히 엄마 많아.
자, 딸기 맛이 없는 것 같아요. 자, 이게 엄마 거. 자, 버섯도리 거 숫자 셀 필요 없겠다.
아.
엄마 승!
아, 한 판 더 하고 싶다. 한 판 더.
한 판 더? 이번에는 원이랑 아빠 경기.
어, 그래.
자, 엄마 팀 1점, 우리 빵점. 어이구.
아빠 이겨.
저 젓가락 자신 없는데. 그럼 이번에는 이걸로 해보자, 이거.
어? 그거는 모양이 다양한 거잖아.
그렇지! 여기는 불가사리도 있고, 거북이도 있고, 문어도 있고, 물고기도 있어. 근데 너네 이거 왜 먹는지 알아?
모르는데?
모르는데?
이게 너희의 성장과 눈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해서 먹는 거야.
와, 우리 아빠 똑똑하다. 그러니까 이제 빨리 부어줘.
응.
뭐지? 저 영혼 없는 대답은? 아, 우리 게임 너무 오래 했으니까 한 5분만 쉬었다 가자.
어, 그래.
그래, 가. 내가 준비해 놓을게.
응?
오, 엄마 웬일이야?
그러게.
야, 24시간 게임만 하니까 힘들지 않냐?
아, 근데 이거 쉬는 것도 게임이야 되잖아. 이번엔 내가 주먹 들어간다. 우리. 이번엔 가위바위보 하자.
썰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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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썰보리.
이제 빨리 하자.
가위바위보.
준비 다 됐어?
아, 다 됐어.
가자.
이야, 엄청 많다. <laughs> 아니, 구분하기 힘든데?
와. 아, 이거 다 주황색이야.
아빠 이쪽에 앉으면 되지?
어? 젓가락.
우리 팀인데?
아빠가 이겨주지.
내가 이길 거야.
아빠, 화이팅!
<laughs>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불길하다.
자, 거북이 찾는 거야.
야, 거북이?
어.
오케이.
자, 시작!
아니, 거북이가 어떻게 거북이 찾았다.
얘랑
와! 아빠, 빨리 빨리 못합니까?
하고 있잖아, 조용히 해.
얘랑 어디 왜 이렇게 많지?
빨리 빨리 합시다!
뭐야, 원이 왜 이래 빨라?
그래서 이길 수 있겠습니까?
아이고, 아이고. 아니, 거북이가 안 보여.
옆을 보십시오. 그래서 이길 수 있겠습니까?
아니, 얘 좀 찌그러뜨릴까? 거북이 같은데?
네.
아니, 거북이가 안 보여.
시간 다 돼간다.
없어.
시간 다 돼가.
아니, 여기 거북이 왜 이래 많아? 아니, 나는 안에 거북이가 없어.
왜?
와!
아니, 나는
근데 왜 여기도 있어?
아, 왜 없지?
<laughs> 다른 생물이 왜 이래 많고 거북이는 요거밖에 없어. 원이는 거북이가 아니고 얘들이 많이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엄마가 잘못한 것 같은데.
어? 어떻게 된 거지?
이 엄마가 주작이다 이거.
아,
일단 이거는 재수 없는 거야, 그냥 재수.
아니, 재수가 없어도 이렇게 재수 없을 순 없어. 엄마의 카메라 이리 와봐. 여기 비율을 안 봐봐. 이 비율이 이래? 자, 너희 팀 비율을 봐봐. 1대1 1대1.
우리 원이 좋은 거야. 우리 원이 좋은 거야.
아니, 엄마가 준비했잖아. 아니, 이게 뭐야?
나이스!
아니야, 이거 뭔가 불공평해. 심판이 잘못됐어. 엄마가 내 거 훔쳐갔어.
훔쳐간 거 아니야. 그냥 가져간 거지.
그게 그거지?
아이, 그냥 원희팀 이겼다 치자. 원희팀 승! 아이, 그래도 재밌었잖아.
재미없어. 배고파. 밥이나 먹자.
아빠, 이거 한번 먹어봐.
어, 내가? 맛있어? 오, 말랑말랑해.
응, 맛은 쫀득쫀득해. 응, 그리고 여기 안에 오렌지 시럽도 있어.
오, 나도 먹어볼래. 난 시럽만 먹어볼래. 맛있는데?
와, 난 이게 맛있어. 딸기맛 코비.
그건 아까도 말했지만 멀티비타민이랑 미네랄이 15가지나 들어있어.
그거 딸기맛, 포도맛, 오렌지 맛이 들어있어.
그럼 아빠가 먹으면 세죠?
맞지? 튼튼해지지.
아빠, 이거나 먹어.
어? 그건 유산균이잖아. 질덩질덩 즐거운 똥타임. <laughs>
<laughs> 맞지? 아빠의 상쾌한 하루를 시작하는 모닝똥을 위해 아빠가 매일 먹는 것이지.
근데 아빠, 이거 딸기 맛이잖아. 그럼 똥도 딸기 맛이야?
어? 그건 아니지 않을까 원이야? 근데 이거 맛있어. 달콤한 딸기 맛이 입에서 사르르 녹으면서 퍼져.
어, 맞아.
아, 그리고 오늘은 구독자 이벤트 있어.
오, 정말? 이벤트?
응, 아까 우리가 했던 코비마블을 줄 거야.
오, 좋다.
첫 번째, 세노비스 키즈 캠페인 사이트에서 퀴즈를 맞추면 추첨을 통해 경품을 드려요. 두 번째, 세노비스 키즈 인스타그램에서 AR로 코비와 함께 사진을 찍어 올리면 추첨을 통해 경품을 드려요.
코비마블은 경품으로밖에 못하?
아니, 이 세노비스 키즈 3종사랑 코비마블 카드를 세트로 42% 할인해서 판매도 하는데, 오늘은 댓글로 세노비스 키즈 3종사랑 코비마블을 가지고 싶은 이유를 댓글로 달아주는 버둥이 여러분 5분을 추첨해서 선물을 주는 우리 구독자만들을 위한 이벤트를 할 거야.
오! 여러분이 갖고 싶은 이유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5명을 추첨해서 선물로 드릴게요. 혹시 못 받더라도 아빠가 소개해준 이벤트가 더 있으니 너무 서운해하지 말아요. 오늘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 구독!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오, 맛있어. 거북이.
나도 먹을래.
나도 하나 먹어.
너무 많이 먹지 마.